아니 근데 밴드 이런 거.
남한산성 수어장대 나라는 흘린 눈물 얼마였던가.
아니 저 각 세상에
눈보라 헤치며 적과 싸우던 함성소리 북소리
원래 요거 이제 고생하면 제가
체질이 그렇게 돼지.
지금도 울리는 듯한데 끌려간 영웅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소식이 없네. 님 그리운 상사초인가 이끼 낀 고성에는 달맞이 꽃만 피어있네.
여섯, 일곱, 여덟, 둘,
잊지 말아야 할 역사 아, 남한산성 민족을 지킨 성지일세.
심장이 안 좋다면 심장 부위를 눌러줘요. 왜냐하면은 거기를 누르면은 해당 부위에 혈액순환이 왕성히 공급이 돼서 장기가 살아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자연 그대로의 숲길을 맨발로 걸으시면은 거기에 돌멩이, 나무 뿌리, 나뭇가지들이 계속 우리 발바닥을 자극해요. 그런데 우리 땅은 어마어마한 규모의 배터리.
남한산성 수어장대 나라는 흘린 눈물 얼마였던가. 눈보라 헤치며 적과 싸우던 함성소리 북소리 지금도 울리는 듯한데 끌려간
짐덩어리 갖다 맡겨가지고.
원래 신이 만들 때는.
영웅들은 소식이 없네.
맨발.
님 그리운 상사초인가
신발을 못 신게 되죠.
하기 들어가기 전에 뚫고 발 내려가지고 다 맨발로 걸어가야 돼요.
이끼 낀 고성에는
원래 설계가 맨발로.
달맞이 꽃만 피어있네.
미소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자 보세요 하나 둘. 여러분들이 있는 곳이 이 남한산성 바로 요 밑에 행궁이에요.
잊지 말아야 할 역사 아, 남한산성
행궁. 행궁 뒷동산이에요. 저쪽에 보면 정자가 하나 있죠, 그렇죠? 저 정자가 영월정이라는 정자예요.
민족을 지킨 성지일세.
달맞이를 하는 정자예요. 이 소나무 숲에서 달맞이를 하니까 달의 기운도 오겠죠, 그렇죠? 달의
성지.
존재는 어둠에서 빛을 찾아가는 존재예요. 빛을 찾아가는 존재인데 여기서 달맞이 하는 그런 공간에 와 있고, 요게 조금 더 올라가면 여기 이제 한꺼번에 설명할게요. 여기는 술을 한 잔 먹고 가면 우리 회장님 술이 싹 깨는 바위가 있어. <laughs>
깨면 안 되는데.
네?
이건 먹고 가야겠는데?
치성암이라는 바위가 있다고. 근데 정말일까 하는 얘기일까? 어? 정말일까?
정말이에요.
어?
정말이에요.
아, 남사모는 알고 있고, 남사모는 오늘 이 걸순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음이온이 또 많아. 그 밑에 골짜기가 있어가지고 작은 폭포가 또 있어요. 그리고 행궁과 온조대왕을 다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절묘한 공간이에요.
남한산성 수어장대 나란 흘린 눈물 얼마였
이게 어떻게 다른가 측정할 수 있어요. 요즘에는. 딱 측정하시고 시계 같은 거 하나 딱 차고요. 가서 거기서 한 이렇게 한 10분 있어 보면은 그 다 측정이 나와.
눈보라 헤치며 적과 싸우던 함성소리 북소리 지금도 들리는 듯한데
그리고 그거를 산소를 더 마시고 비타민C도 더 마시고 그럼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올까 다 측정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생태 환경의 보고가 바로 여기가 존이에요, 존.
끌려간 영혼들은
바로 여기서 그래가지고 들어와서 아까 어느 분이 얘기했는데 여기가 한 400고지가 된대요.
소식이 없네.
400개. 저 성당대가 500고지가 된다고. 그래서 그런 흙도 깨고 공기가 얼마?
님 그리운 상사초인가
400 얼마?
끼낀 보성에는
420m 나와요. 420m 맞아요. 400m 나왔는데 이제 제일 좋은 데가 한 500고지가 제일 좋아요, 사실은.
해맞이
700은 조금 높은 편이야. 그런데 주변에 식생이 어떻게 되어 있냐에 따라서 또 달라져.
역사 하 남한산성
어떤 나무들이 숲이 우거져 있는가. 예? 그냥 무조건 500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고 500, 500, 400, 500이 좋은데 그 주변에 나무가 식생 군락이 어떻게 형성되는가.
민족을 지킬
그래서 이런 침엽수계류, 소나무 이런 것들이 많은 데가 더 좋은 데예요. 여기는 소나무, 지금 우리가 가는데 20만 평 소나무 가운데로 지금 우리가 가는 거예요. 치성암을 해서 우리 저쪽에 온조대왕이 여기 있고요. 강남이라고 하는 데가 다 옛날에 백제의 땅이야. 백제의 땅이다. 백제의 땅에 이 앞에 이게 한 조금만 걸으면 한 30분 걸으면
남한산성 수어장대 나란 흘린 눈물 얼마였던가.
네. 이거 알고 지나니까 지날 때마다 이게 어마어마한.
눈보라 헤치며 적과 싸우던 함성소리 북소리 지금도 들리는 듯한데 끌려간 영웅들은 소식이 없네.
어머님 가셨을 때 달라고.
님 그리운 상사초인가 끼낀 보성에는 달맞이 꽃만 피어있네. 잊지 말아야 할 역사, 아, 남한산성
이렇게 많죠, 전부 다 사니까. 그렇게 가져가시죠.
민족을 지킨 성지일세.
물은 못 마시고 바위가 마셔요. 물은 왜 못 마실까?
성지일세, 성지일세,
가지고 봤나 봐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볼 수 있어야 되고 들리지 않는 것도 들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걸 모르니까 다 없애버렸어요. 여기에 여석터예요. 여석터. 바로 성역 위에 있어요. 그리고 상어를 저는 바로 그 동네에 살았어요. 대모동 에서 살아서 다 아는데 그 대모산하고 여기하고 비행이 안 되죠. 그리고 여기 쭉 올라가 보면 그 여러분들 대모산이 바로 보여요. 바로 여기 올라가면 다 보일 정도니까.
남한산성 수어장대 나라님 흘린 눈물 얼마였던가. 눈보라 헤치며 적과 싸우던 함성소리 북소리 지금도 울리는 듯한데 끌려간
어느 정도로 심한지를 제가 사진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영혼들은
혹시 있을까요?
남한산성 전체가 발 벗고 다니는 사람 되는 거 아니야?
소식이 없네. 님 그리운 상사초인가 빗긴 보성에는 달맞이 꽃만 피어있네.
저기
잊지 말아야 할 역사, 아, 남한산성 민족을 지킨 성지일세.
머지않아서 완전 식민이 되겠습니다.
성지일세.
그래서 우리가
남한산성 수어장대 나라님 흘린 눈물 얼마였던가.
알려줘가지고 아는 거예요. 네. 여기가 정보상 교수님께서 여기 항상 설명해 주시고 연초에 항상 여기서 해돋이 하는 거예요.
눈보라 헤치며 적과 싸우던 함성소리 북소리 지금도 울리는 듯한데
기억을 말자 그래야 되죠. 그렇죠?
이게 이렇게 동굴 잘생겨가지고 안에 들어가. 그리고 이제 성을 쌓을 때 빨리 성을 쌓아야 되겠는데 8개의 공부를 나눠가지고 1km씩 각 도별로 1km씩 맡았어요. 8개 공부가 있어. 내성이 8km인데 임금의 입장에서는 뭐야? 성이 빨리 좀 되기를 고대하는데 진창이 잘 안 돼. 약하다. 그렇게 해서 목이 떨어졌는데 저 바위 위에 매가 날아와서 응시하고 있다가 날아갔어요. 그 매 발톱이 바위에 탁 찍혀버려요. 근데 그거를 오려냈어. 남한산성의 정기를 깨는 그날이 일제가 심기를 더 공고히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민족을 지킨 성지일세. 성지일세.